안녕하세요. 한 학기 동안 그린 생산 시스템과 산업의 이해 과목을 같이 공부할 충남대학교 농업생명과학대학 이대현 교수입니다. 본 과목의 입문을 함께 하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과거의 농업 생산은 전적으로 자연환경에 의존했기 때문에 인간의 노력보다 기상, 기후 조건에 따라 그 해의 풍년과 흉년이 결정되었습니다. 이러한 자연 의존적인 농업 생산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농업 생산 시설이 개발되었고, 기술의 발전과 함께 오늘날에는 스마트 농업이 주목받는 시대에 이르렀습니다. 이 과목에서는 스마트 농업의 생산 과정과 전체 산업의 이해를 위한 농업 생산 시스템, 농업기계, 물관리, 그리고 산업경제의 네 가지 주요 요소의 개념을 학습합니다. 첫 번째 농업 생산 시스템에서는 농업 생산 시스템의 내외부 환경 요소에 대해 이해하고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농업의 탄소 중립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니다. 두 번째 농업기계에서는 농업 생산에 사용되는 다양한 기계를 소개하고 무인 자율주행 등 미래 농업을 위한 첨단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물관리에서는 토양, 물, 그리고 작물의 상호관계를 살펴보고 지속 가능한 물관리를 위한 수자원 관리 및 기후변화 대응 전략에 대해 학습합니다. 마지막으로 네 번째 산업경제에서는 농업의 환경경제학, 경제성 분석, 기후변화와 생산성에 대한 주제로 경제학적인 접근 방법을 이론적 고찰과 실증 예시를 통해 이해하는 시간을 가집니다. 본 과정의 수업 목표는 스마트 농업의 주요 요소인 농업 생산 시스템, 농업기계, 물관리, 그리고 산업경제의 네 가지 개념을 이해하는 것으로 세부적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농업의 생산 시스템, 탄소 중립의 개념과 특성을 이해합니다. 두 번째, 다양한 농작업에 활용되는 농업기계와 이를 첨단화하는 기술을 이해합니다. 세 번째, 토양 수분과 작물 간의 관계를 이해하고 물관리를 위한 수자원 인프라와 기후변화 대응 관리에 대해 이해합니다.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환경이 농업 생산에 미치는 영향을 경제성 관점에서 이해합니다. 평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고사와 기말고사가 각각 30%씩 반영될 예정이고요. 출석 점수 10%, 과제물 20%, 그리고 강의 참여 10%를 반영해서 전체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강의는 단순히 이론을 배우는 것을 넘어 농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인 스마트 농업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고 많은 경험을 간접적으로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데 주안점을 두었습니다. 본 과목을 통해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고 미래 농업의 핵심 인재로 한 걸음 다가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